예, 우리는 No Cross, No Crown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 크로스, 이 십자가는 여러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씩 그 의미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첫째 날 우리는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십자가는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둘째 날 우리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씀을 통해 이 바라는 목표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대가를 치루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이 대가가 바로 십자가, 크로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 날 우리는 십자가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 우리는 어제 십자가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십자가가 우리의 존재 전체를 바꾼다고 했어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어요. 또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의 것을 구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 나라의 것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욕과 탐심을 따라 살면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정체를 바꿔놓는 것이다. 존재 자체를 바꾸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십자가의 네 번째 의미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 십자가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될 과정, 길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된다. 이거 굉장히 무거운 말씀이죠. 우리가 다 하나님 나라 가기를 소원하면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우리 마음을 짓누르는, 무겁게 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보면서 피할 구멍을 찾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피할 구멍. 그러면 가령 이런 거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하는데, 이것은 일반적인 보통의 말씀이지 모든 성도가 그래야 한다는 건 아니지 않는가. 목사나 선교사 같이 그 평생 하나님 위해 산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되겠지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성경에 보니까 뭐 바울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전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많은 환난을 겪지만 나 같은 일반 성도야 무슨 그런 일들이 있겠는가, 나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피할 구멍을 찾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말씀에서 피할 구멍을 찾으려고 하는 성도가 있다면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성경 원어로 보면요, 이 말씀을 번역 우리 한국말로 번역한 거죠. 근데 성경 원어를 보면 이렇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 그래서 이 성경 원어에는 반드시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반드시. 우리 성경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피할 구멍을 찾아요. 그런데 원래는 반드시라는 말이 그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이 단어가 우리가 바라는 이 피할 구멍을 완전히 막아놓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한 명 예외 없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성도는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예수님을 믿으면 만사형통한다는 말, 모든 일이 잘 된다는 말은 완전히 정확한 말은 아니에요. 옳은 말은 아니에요. 분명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것만 말하면 안 되고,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지만 그것과 함께 많은 환난도 받게 되는 거예요. 많은 환난도 받게 돼요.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 믿는 우리가 가는 인생길은 십자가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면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은 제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마태복음 7장 13절과 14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예수님은 우리가 두 가지 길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말씀해요. 이 말씀 보면서 아니 저는 이 두 길 말고 다른 길로 갈랍니다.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두 가지 길, 우리한테 우리 인생 앞에 놓여있는 두 가지 길밖에 없다. 하나는 넓은 길이에요. 넓은 길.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해요. 이왕이면 넓고 편한 길, 좋은 길 가고 싶은 게 다 모든 사람의 마음이죠. 근데 그 끝에는 뭐가 있어요? 멸망이 있어요. 멸망. 멸망으로 이끄는 길. 다른 한 길은 좁은 길, 좁고 험한 길이에요. 그래서 찾는 사람이 적어요. 그것을 택하는 사람이 적은 길이에요. 근데 그 끝은 생명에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생명의 길이에요. 우리 인생 앞에는 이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이 어떤 길을, 이 두 가지 길 가운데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뭐 당연히 좁고 험하더라도 그 끝이 생명인 길, 당연히 그 길을 택하시겠죠.
하지만 불행하게도 생명으로 가는 좁은 길보다 멸망으로 가는 넓은 길을 선택하여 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 그럴까? 우리가 가는 길의 끝에 있는 생명, 이 구원, 천국이라는 것이 너무 멀어 보여요. 너무 멀어 보여요. 저 멀리 까마득하게 멀리 보여요. 대신 많은 환난은요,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어요. 당연히 멀리 있는 것보다, 멀리 있는 생명보다 눈앞에 있는 많은 환난이 더 신경 쓰이는 법이죠. 그래서 생명으로 가는 좁은 길에서 조금씩 멀어져서 끝내 멸망으로 가는 넓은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좁은 길을 갈 때 넓은 길로 빠질 수 있는 출구가 계속 나와요. 여러분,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 옆으로 빠지는 길들이 수시로 나오잖아요. 그죠? 다른 길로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인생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예수님이 가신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데 그 길도 마찬가지로 빠질 수 있는 길이 계속 나옵니다. 우리가 고생고생하며 좁은 길을 가는데 옆에 보면 넓고 편한 길이 쫙 펼쳐져 있어요. 그런 출구가 계속 나와요. 그 길로 갈 수 있는 출구가 계속 나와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힘들고 험한 길을 가다가 저 조금만 옆으로 빠지면 크고 좋은 길이 있는데, 그리고 그 길로 가는 사람들이 아주 신나게 가거든요. 그거 보면서 야, 나도 저 길로 가고 싶다. 그죠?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늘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17세기 영국의 청교도였던 존 번연이라는 분이 있어요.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천로역정이라는 아주 위대한 소설을 썼습니다. 이 천로역정은 아마도 뭐 정확한 건 아닌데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이라고 그렇게 알려질 정도로 아주 유명한 소설입니다. 이 천로역정은 멸망의 도시, 도시 이름이 멸망의 도시예요. 멸망의 도시 출신인 주인공 크리찬, 이름이에요. 크리찬이 전도자의 권유를 받고 좁은 길을 따라 천국을 향해 가는 그 과정들을 그린 소설입니다. 이 성도가 가야 될 좁은 길이 어떤 길이며 어떤 위험이 그 가운데 있고, 또한 그 길 가는데 어떤 위로가 있으며, 또한 그 길을 어떻게 가야 될지 아주 실감나게 보여주는 소설이에요. 그래서 꼭 한번 우리 성도님들 시간 있을 때 한번 보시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천로역정 재밌기도 하지만 재밌어요. 재밌는데 재밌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 신앙, 우리의 믿음의 길로 간다는 것, 좁은 길로 간다는 것, 십자가의 길을 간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 아주 생생하게 잘 보여주는 소설입니다. 이 천로역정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하는데, 이 천로역정에 보면 주인공 크리스천이 좁은 길을 따라 천국을 향해 가는데, 이 천국에 이르기 전까지 온갖 유혹과 위협과 위험을 겪게 돼요.
중간 크리스천과 함께 좁은 길을 가던 사람들은 유혹에 빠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크리스천이 천국을 향해 막 가는데 옆에 친구들이 붙어요. 그리고 이제 같이 동행하는 사람들도 붙어요. 그런데 길을 가다 보면 유혹이 있거든요. 그럼 그 유혹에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또 위험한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또 굴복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위협을 받아가지고 겁을 먹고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 그렇게 이제 하면 한 명씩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크리스천도 사실은 이 주인공인 크리스천도 위태로울 때가 많아요. 소설을 읽다 보면 아, 이거 이 사람도 이거 천국에 못 이를 수도 있겠구나. 아주 위기가 많이 나와요. 하지만 이 크리스천은 좁은 길을 끝까지 묵묵히 걸어가서 여러 위험과 어려움과 유혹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걸어가서 결국 천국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 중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우리는 다 천국에 들어가고 싶어요. 하지만 천국으로 가는 좁은 길, 험한 길은 원하지 않아요. 좁은 길은 피하고 싶어 합니다. 문제는 천국으로 가는 길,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은 좁은 길이 유일하다는 것입니다. 좁은 길로 가지 않고 천국에 들어갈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천국으로 가는 길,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은 좁고 험한 길이요, 또한 많은 환난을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길일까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교육했던 책이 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 요즘에도 우리 교회 안에서 하는 성경 공부 책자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초대교회가 썼던 성경 공부 교재가 있는데 디다케라는 책이 있어요. 디다케. 이 디다케라는 말 자체는 이제 교훈이라는 뜻이에요. 가르침, 교훈 뭐 이런 뜻인데 디다케라는 책인데 이 디다케의 첫 부분은 예수님의 말씀과 똑같이 나와요. 이 이제 첫 부분이 이렇게 돼요. 두 가지 길이 있다. 그렇죠? 여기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처음부터 복음을 받아들인 처음부터 우리 인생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다. 딱 이걸 배워요. 두 가지 길이 있다. 바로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이다. 이 두 길 사이에는 거대한 차이가 있다. 이게 이제 디다케의 첫 문장입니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생명의 길을 설명을 쫙 해요. 그 다음에 죽음의 길은 또 이렇다. 이렇게 이제 쭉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 생명의 길을 아주 길게 설명하는데 그렇다고 이제 제가 읽어봤는데 뭔가 대단한 내용이 있는 건 아주 뭐 새롭고 신선한 뭐 그런 내용 아니에요. 사실은 성경에 있는 내용인데 성경이 강조하는 것과 똑같은 것을 강조. 생명의 길을 두 가지로 설명을 해요. 두 가지. 제가 말씀드리면 아 그거 딱 그러실 거예요. 두 가지로 설명하는데, 첫째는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생명의 길이에요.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지 않는 어떤 일이든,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그 어떤 일이든지 이웃에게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이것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을 디다케는 그렇게 가르쳐요. 너에게 일어나지 않는 일을, 일어나기를 원치 않는 일을 이웃에게도 하지 마라. 그게 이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죠. 이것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같은 거예요. 마태복음 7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예수님 말씀 똑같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천국을 가는 유일한 좁은 길이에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율법과 선지자가 전한 말씀의 핵심이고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이 이렇게 두껍지만 이걸 딱 두 개로 딱 요약이 가능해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구약에 이렇게 많은 분량의 우리 선지자들의 말씀이 있죠. 율법 말씀이 있죠. 근데 그것이 이 두 가지로 딱 요약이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로 요약이 된다는 거예요. 요약이 돼요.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에요. 좁은 길, 유일한 길. 근데 이 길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 길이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쉽습니까? 이웃을 자기를 사랑하듯이, 나를 사랑하듯이 사랑하는 것이 쉽던가요? 결코 쉽지 않아요. 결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요, 어떤 법과 규칙을 지키는 것으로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어떤 법과 원칙, 규칙을 지키는 것으로 만들기 좋아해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어떤 성도가, 우리 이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보면서 판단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어떤 성도를 훌륭한 성도라고 보통 생각합니까? 아, 저 성도는 정말 훌륭해. 저 성도는 참 훌륭해. 어떤 기준이에요? 어떻게 어떤 사람을 그렇게 말합니까? 뭐 보통은 이렇죠. 주일을 잘 지키고, 그죠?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교회에서 직분을 받아가지고 봉사 잘하고 열심히 하고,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고, 그죠? 이런 성도가 훌륭한 성도, 그죠? 또 사회에서는 술 담배 하지 않고, 이 한국 교회에서는 이 굉장히 중요하게 말하자면 술 담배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문란한 곳에 가지 않고, 그리고 입에 더러운 말을 하지 않는, 욕하지 않고, 이렇게 하면 야, 이것만 지켜도 야, 그 사람 정말 훌륭한 성도다, 우리 보통 그렇게 평가해요. 물론 이건 옳은 생각이죠. 잘못된 건 아니에요. 분명 그런 모습을 가진 것은 훌륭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신앙생활을 이처럼 법과 규칙을 만들어 지키는 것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일 예배 잘 드려서 훌륭해, 점수 5점, 그죠? 봉사에 다시 5점, 이렇게 해서 100점. 우리 그렇게 사실 신앙생활을 판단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이해할 때가 많아요. 잘한다는 걸 그렇게 이해할 때가 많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 신앙생활이 그런 것이라면, 법과 원칙, 법과 규칙을 지키는 것이라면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만큼 모범적이고 훌륭한 신앙인이 없어요. 그들은 얼마나 철저하게 율법을 지켰는지 모릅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613가지 율법으로도 모자라가지고 그 613가지를 다시 세부적으로 쫙 나열을 했어요. 엄청 세세한 규칙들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이걸 장로의 전통이라고 불러요. 장로의 전통. 가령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10계명, 10계명, 4계명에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것을 그냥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어떻게 해야지 아무 일도 안 하는 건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 그런데 사람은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부 사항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집안에서 물건을 듣는데 가령 이런 거예요. 1kg를 들면 그거 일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999g까지는 들면 돼요. 1kg 넘어가면 안 하는 거예요. 또 안식일에 얼마만큼 걸어갈 수 있는지도 이제 집에서 예배 못해요. 회당에 가야 되잖아요. 예배당에 가야 되잖아요. 예배 드리려는데 그럼 또 멀리 가는 것도 일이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정하는 거예요. 가령 1km로 정해. 1km. 그럼 1km 넘어가면 거의 일하는 거예요. 999m까지는 지키는 거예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그죠? 이 바리새인들의 십일조는요 아주 대단합니다. 상상을 초월해요. 그들은 또 이제 우리처럼 텃밭에서, 집에서 야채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죠? 텃밭에서. 그래서 상추도 키우고 고추도 키우고 막 이렇게 하는데, 바리새인들은요 집에서 키운 고추, 그들이 고추 먹었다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고추를 했는데 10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한 개는 무조건 바쳤어. 그렇게 십일조 했어요. 여러분 텃밭에서 난 상추 십일조로 드려보신 적 있어요? 없잖아요. 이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만약 신앙생활이 법과 규칙을 지키는 것이라면 바리새인들은 가장 훌륭한 신앙인으로 칭찬받아 마땅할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땠습니까? 실제로는 어땠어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오셔서 가장 많이 야단치고 화를 내신 대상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예수님이 굉장히 혼낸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 외식한 자들아, 화 있을진저 너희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이 외식한 놈들아, 이렇게 거의 이건 욕설에 가까운 질책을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 신앙생활이요, 법과 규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법과 규칙은 잘 목숨을 다해 지켰어요. 그런데 그 속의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은 없었어요. 법과 규칙을 앞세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훌륭한 성도예요. 훌륭한 성도. 그런데 그 마음은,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니까 엉터리 엉터리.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마태복음 23장 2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 말씀 다르게 표현하면 이거예요. 신앙생활을 법과 규칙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고 생각하지 말아라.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왜 사랑보다 법과 규칙을 더 선호하는 것일까요? 더 쉽기 때문에 그래요. 더 쉬워요. 가기에 편한 넓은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도 우리는 얼마든지 주일날 빠지지 않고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이웃을 나의 자신과 같이 사랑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웃들을 얼마든지 도울 수 있어요. 사랑이 빠져도 우리는 법과 규칙으로서의 신앙생활을 얼마든지 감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요, 나 자신을 먼저 부인을 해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그 가장 큰 장애물이 뭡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진지하게 하는 성도라면 느낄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가장 큰 장애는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어려워요. 어려워요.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더 좋거든요. 하나님의 바람보다 내 바람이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죽이지 않으면 하나님 사랑하는 거 불가능해요. 이웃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나를 더 귀하게 여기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건 불가능해요. 이게 어려운 일이라고요. 어려운 일이에요. 내 손해와 희생을 각오해야 돼요. 내가 원치 않을 때에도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어렵고 힘든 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길로 가지 않으면 천국의 길로 도달할 수 없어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당하는 환난과 고난과 희생, 오해, 억울함을 감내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좁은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다른 넓고 편한 길에 눈길을 주지 말고 끝까지 이 길로만 가야 해요. 그럴 때 우리는 결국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새해를 맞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좁은 길, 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길이 때로는 힘들고 고단하고 억울하고 답답하더라도 다른 넓은 길에 눈길을 주지 말고 끝까지 이 길을 우리는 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하나님께서 좁은 길을 묵묵히 가는 우리를 반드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외롭고 힘든 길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빛이 환하게 비춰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좁고 험한 길, 나 자신을 부인하는 길, 억울하고 또한 오해받고 희생하고 손해보는 이 길을 갈 때에 이것이 언제까지나 힘들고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 길을 갈수록 우리는 점점 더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빛을 더 밝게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성도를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올 한 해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이 좁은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넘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좁은 길로 가라, 좁은 길로 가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좁고 험한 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길, 나를 부인해야 되고 또한 억울하고 손해보고 답답한 일을 당하는 많은 환난이 있는 이 길, 그 길을 가야 한다. 왜냐하면 그 길 끝에 생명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님, 많은 사람들이 이 좁은 길을 걷다가 도중에 넓은 길로 빠져나갑니다. 저 멀리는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고 당장 눈앞에 있는 어려움들이 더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주님, 우리가 생명이 있는 길로, 그 길이 아무리 힘들고 험하고 어렵더라도 생명이 있는 길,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 영생에 있는 그 길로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올 한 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웃을 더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키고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